이천이십오 년 뉴저지 초대교회 단기 선교 일정을 소개합니다. 북아프리카 장애인 캠프는 이슬람 지역의 장애 어린이와 그 가족들을 위한 캠프에 참여하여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올해에는 담넷과 살레 두 지역으로 가게 되며 중등부 이상의 자녀가 있는 가족이 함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영국과 유럽 교회들의 재부흥을 위하여 암노스 선교단체와 함께하는 어라이즈 전도대회. 뉴저지 초대교회 단기 선교의 중심 페루를 소개합니다. 단기 선교에 처음 참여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페루로 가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와라스는 샘센터를 중심으로 지역 주민들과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오랜 친구가 되었습니다. 리마는 예수마을 학교를 중심으로 현지 교회들과 협력하여 빈민촌 지역에 복음을 전합니다. 미국 내에는 난민 커뮤니티가 여러 곳 있습니다. 뉴저지 초대교회는 그 중에 루이빌과 시라큐스에 있는 난민 어린이를 위해 캠프를 준비합니다. 중앙아시아 지역의 단기 선교는 카자흐스탄 청년 선교, 키르기즈스탄 영어 캠프, 그리고 우즈베키스탄 의료 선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듀 미니스트리가 올해에는 아프리카로 가게 됩니다. 탄자니아와 케냐를 방문하여 영어 캠프와 전도, 구제 사역을 하게 될 듀 미니스트리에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맨하탄으로 떠나는 전도 여행. 고등부 중심으로 구성된 전도팀은 복음을 전하고 빈민 사역에 참여하여 전도와 구제 사역으로 섬기게 됩니다. 오늘부터 이월 십육일까지 본당과 교육관 그리고 교회 홈페이지에서 등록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